누구야 이거는?
이거?
응.
그 같이 하는 분.
음, 네가 더 이쁘네.
그치?
<laughs>
야, 재원아. 뭐야? 아니, 너, 너 이 새끼랑 헤어진 거 아니었어? 야, 재, 재원아. 아니, 뭐, 뭐라도 말 좀 해봐. 어? 야, 이재원!
아, 그 씨발 존나 시끄럽네. 야! 야! 그 씨발 찐따 새끼가 지 주제를 알아야지. 우리가 사이가 존나 좋은데 왜 헤어져?
너 진짜야? 그럼 애초에 헤어질 생각도 없었던 거야? 그럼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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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나한테 왜 그랬는데? 왜 나한테 헤어진다고 그래놓고 왜 나한테 사귀자고 그랬냐고!
아, 그 씨발 진짜 병신 새끼인가? 아, 당연히 뜯어내려고지 병신아.
야, 이재원. 너 지, 지, 진짜야? 아이, 진짜냐고!
하, 진짜 병신 새끼인가? 가자.
야! 너 내가 사준 거 다 내놔, 이 씨발년아!
손.
어?
손 내밀어 보라고 이 씨발 새끼야. 이거 네가 준 기프트콘으로 산 껌. 에휴, 불쌍한 새끼야. 왜?
만난 여자에겐 준 적 없는 내 프로야. 난 너에게 그저 장난감인 거야.
재원아!
그 사람 옆에 있는데 나랑 만나기로 했잖아. 뭐라고 말이라도 좀 하라고.